네, 반갑습니다. 나연구소 우경화 대표입니다. 오늘 이렇게 나연구소에 또 귀한 분이 방문해 주셔서 인터뷰를 찍고 있고요. 우리 닉네임이 글빛 작가님이시죠? 우리 최근에 또 개인 저서를 출간하신 우리 이경진 작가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화면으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글빛 작가 네임, 예, 작가명을 쓰고 있는 이경진 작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글빛 작가 이름이 되게 좋은데 글빛이라는 게 어떤 의미예요?
음, 글로 세상에 빛을 전한다라는 뜻으로 제가 지어봤습니다.
네. 아, 너무 좋네요.
네, 감사합니다.
글로 세상에 빛을 전한다. 너무 좋습니다. 또 이렇게 최근에 책이 또 두 권 나왔잖아요. 이게 이제 같이 공저로 쓴 우리, 예, 그 시작의 기술이라는 책이죠. 네, 이 책이 나왔고 또 우리 또 개인 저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어, 새벽 기상에 대한 내용인 거죠.
네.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기적을 깨웁니다. 두 권의 책을 쓰셨네요.
네.
어, 대단하십니다.
이, 이 책은 억대연봉 메신저 그 시작의 기술이라는 책이에요.
네네네. 어, 이거는 몇 명이 함께 쓴 거예요?
어, 박영훈 코치님과 함께 쓴 책인데요.
네.
어, 박영훈 코치님을 포함해서 열두 명의 작가님들이 함께 모여서, 어, 모임의 리더들이 모여서 이제 모임을 운영하시는 그 운영 노하우라든지 그런 방법들, 그리고, 어, 저는 이때 새벽 기상 모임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그 모임을 시작하게 된 이야기, 그리고 이제 제가 리더로 사람들에게 이제 전하고 싶은 그런 메시지들도 같이 넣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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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책은 열두 분의 리더님들이 함께한 공저책이고, 이 책은 어떤 책인가요?
어, 이 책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기적을 깨웁니다 라는 책입니다.
네. 네.
어, 제가 과거에 늦잠으로 굉장히 많은, 어, 힘든 일들이 있었어요.
어, 어, 네.
어, 회사에도 많이 잘리고 출근길에 맨날 달리기, 어, 백 미터 달리기 선수 하듯이 그렇게, 어, 출근길을 뛰어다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어, 제가 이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이제 제 늦잠으로 인해서 이제 아이가 맨날 학교에 지각을 하는 거예요.
아, <laughs> 네. 어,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래서, 어, 저는 그때 이게, 음, 애가 늦을 때마다 엄마들이 애를 가지고 막 혼내잖아요.
<laughs>
저도 그랬어요. 저도 애를 막 혼내다가 애가 이제 제 앞에서 점점 얼어붙는 거죠.
어,
예, 뇌가 정지되듯이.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아, 그 아이의 눈빛을 보고, 음, 내가 고쳐야겠다.
네.
<laughs> 예, 나부터 고쳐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습관을 잡기 시작한 게, 제일 먼저 습관을 잡은 게 아침 일찍 일어나는 거.
어, 네. 음, 음,
예, 그거부터 하기 시작했고 점점 다른 습관들도 고쳐나갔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제가 새벽 기상을 하게 된 그런 스토리들을, 예, 넣었고요.
어, 네.
지금은 이제 이 책이 발간이 된 지 이제 이 책이 일월 달에 나왔는데 그 이후에 이 책을 읽으신 많은 분들이, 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일월 달? 음, 네.
예, 그리고, 어, 엄, 엄마면 아이를 위해서 이제 엄마의 인생을 어, 포기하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어, 네. 음, 음,
근데 자기도 그렇게 살았는데 이 책을 읽고 나니까 애로 인해서 엄마의 인생을 새로 살게 된 그, 그런, 음, 그런 후기들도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너무 너무 감동이었고, 저는 원래 이 책을, 어, 제 아이들한테 제가 없을 때 제 아이들이, 어, 엄마를 그리, 엄마가 그리울 때 읽을 책 한 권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쓰기 시작했거든요.
어, 야, <laughs> 네, 네, 음, 음, 어, 네네,
네, 그런데, 음, 이제 애를 위해서 책을 썼는데 어, 다른 분들도 이제 이 책을 읽고서, 예, 되게 많이 이제 새벽 기상 습관을 잡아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이 책을 읽고, 어, 저한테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연락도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 예, 너무 보람이 있었어요.
네, 어, 그렇죠, 그렇죠. 음, 어, 어, <laughs>
<laughs> 네.
아, 맞아요. 그게 정말 책을 낸 작가님들의 보람이고, 아니, 워낙 이쪽에 뭐 새벽 기상 쪽에 유명하셔서 처음부터 그렇게 하죠.
네.
그게 아니라, 아, 옛날에는 또 그렇지 못했었던 과거가 있었네요. 어, <laughs>
<laughs> 많이 잘려봤어요. <laughs> 네.
어,
어, 제가 새벽 기상 강의를 할 때, 어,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네.
어, 되게 많은 분들이 오셨었는데, 어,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 늦잠으로 회사 잘려본 분 계시나요?
음, 아, <laughs> 네네.
물어봤어요. 네, 아무도 없으시더라고요.
어, 그렇죠. 그러기 정말 흔치 않은 케이스인데.
<laughs> 근데, 예, 저는, 어, 되게 많이 잘려봐가지고, 어, 이런, 이런 사람도 했습니다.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여-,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이제, 그러니까, 어, 제 강의를 들으, 제, 제가 그때 강의할 때 새벽 기상에 대한 노하우들을 많이 이렇게 전달해 드렸었거든요.
네네네. 어, 네.
어, 이 책에도 있어요. 이 책에 이제 한 장으로 해서 그 내용들을 집어넣는데, 음, 어떤 분은 그 강의 하나 딱 듣고 그걸 막 메모를 막 하신 거예요.
음, 네. 음, 아, <laughs> 네.
그래갖고 그 다음날 진짜 실천을 하신 거예요. 예, 근데, 어, 어, 나 성공했다고 막 이런 후기도 적어주셔서 와, 좀 대단하시다고 <laughs> 막 이렇게 박수도 쳐드리고 그랬어요.
어, 음, 네, 네. 어, 네. 야, 아무튼 정말 대단하시고 또 많은 분들에게 본인의 경험과 책을 통해서 어떤 용기와 희망을 주고 계신다, 그죠?
네. 음.
아, 아무튼, 예, 또, 또 뭐, 애도 있으시고, 이제 뭐, 살림하랴, 일하랴 바쁘신데 또 책까지 쓰시고, 참 대단하시고, 참, 이렇게 칭찬을 해드리고 싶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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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주의 주인님 따라가기 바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아무튼 뭐 저도 옛날에 좀 새벽 기상이 워낙 그때 유명했었잖아요. 그래서 해보려고 했었는데, 오, 저도 몇 번 하다가 이게 실패를 했었는데, 이게 본인이 어쨌든 확실한 의지와 그게 없으면 이게 잘 하다가 또 그만두게 되는데, 이거를 오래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음. 음. 아, 비결이요?
네.
음, 비결은요, 일찍 자는 거예요.
네.
<laughs> 일찍 자고, 네, 일찍 자야 돼요.
아, 빨리 자라.
어, 처음에 이제 모든 습관들이 다 그렇듯이 처음에는 정말 강력한 의지력이 필요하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게, 어, 습관이 들어지면, 어, 이게 익숙해지면 내 몸에 익어서 괜찮은데 그 전까지는, 어, 의지력 싸움이에요, 진짜.
음.
예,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는 웬만하면 어, 정말 필요하지 않으면, 어, 저녁 약속들 잡지 마시고, 어, 저녁에 하는 공부들 막, 어, 좀 다음으로 미루시고, 예, 그렇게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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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그게 그, 어, 여러 가지 방법들이 가, 많이 있는데 첫 번째가 그거 일찍 자는 거.
음. 네. 일찍 자기.
예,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좌절하지 않는 거.
음.
왜 우리가 정말 아침에 일어나면 침, 침대 속에서 일어나기 싫을 때가 되게 많잖아요.
음. 어우, 쉽죠.
예, 그거를 누르고 일어나는 거잖아요.
음.
예, 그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한 건데, 이, 그래서 사람들한테, 어, 일찍 일어나는 습관 들이는 게 제일 어렵대요.
음.
그 수면 유혹을 이기고 일어나는 거니까.
어. 그렇죠. 음, 맞아요.
그래서, 어, 못 일어나더라도 좌절하지 말고 그냥 내일 다시, 내일 다시 시작, <laughs> 내일 다시 시작, 이렇게, 예, 오늘 밤부터 다시 시작, 막 이렇게, 예, 전, 예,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자책하지 말고. <laughs> 네. 어, 그럼 평소에 그런 습관이 안 든 사람이 그렇게 자동으로 눈이 떠지게끔 그런 습관을 만약에 잡으려면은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반복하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눈이 떠질까요?
음. 음. 예, 네, 예, 예. 어느 정도, 아, 그 모든 습관들이 이제 안 하던 걸 하는 거잖아요.
며칠 정도 하면은? 그렇죠, 그렇죠.
예. 이걸 이제 내가 갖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계획을 하고 실천에 옮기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어, 모든 습관들은 주기가 있어요.
음. 네.
음.
음.
이 처음에 그 작심삼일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네네네.
그만큼 삼 일을 넘기기가 어려워요.
아, 삼 일.
예, 왜 우리 뇌는, 어, 변화를 싫어해요.
그렇죠.
예, 변화를 싫어해서, 어, 이 일까지는 정말 그냥 새로운 이벤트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들어서 정말 재밌게 그냥 쉽게 되다가 삼 일째부터 꼭 무너져요.
음. 음.
예.
아, 맞아요. 삼 일.
삼 일째는 이게 아, 뭔가 좀 익숙한데? <laughs> 어, 이건, 이건 변화인데?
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삼 일째부터는 이 몸이 저항을 하기 시작해요.
네.
예, 그래서 삼 일이 제일 세게, 어, 그 습관 들이는데 가장 그 큰 고비고요.
음. 네.
예, 그 다음에 사 일째는 좀 더 괜찮아요. 예, 오 일 좀 더 괜찮다가 이제 칠 일째가 되면 또 한번 이렇게 와요. <laughs> 예, 그러면은 또 이제 그때 고비를 또 넘기고 나면 그 다음 고비는 또 괜찮, 또 괜찮아지고 그러거든요.
음.
그래서, 어, 달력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음, 삼 일, 칠 일, 이십 일, 이십, 아니 십사 일, 그 다음에 이십일 일, 그 다음에 삼십 일, 그 다음에 육십육 일, 그 다음에 백 일, 요런 식으로, 어, 그게 제가 말씀드린 일자가, 어, 습관 고비가 오는 날짜예요.
음. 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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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그 날짜에마다, 어, 보상이라든지, 어, 아니면은 이제 내가 그걸 실패했을 때, 어, 나, 내가 나에게 주는 벌칙 이런 것들을 배치를 해보시면, 예, 또 그거 보고 이제 달리고 또 달리고 그렇게 하면은 좀 더 수월하게 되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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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네, 어,
예, 이 새벽 기상도 습관 중에 이제 습관을 들이는 것 중에 하나인데, 예, 이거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는, 어, 습, 어, 이 새벽 기상 말고도 뭐 다른 여러 가지 습관들에 다 해당이 되는 그런, 어, 그런 걸 말씀드렸어요.
네, 네네네. 그렇죠. 음, 음. 야, 저희 뭐 촬영 전에는 이게 어색해 그래도 굉장히 말씀을 잘하시네. 마치 준비하고 오신 것처럼. <laughs>
<laughs> 아, 잘 이끌어 주셔서 제가 덕분에 <laughs> 이렇게 말이 술술술 나오네요.
아니, 그럼 우리, 우리 글빛 작가 대표님은 몇 시에 주무시고 몇 시에 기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네. 음, 지금은 한 열 시, 열한 시 그때쯤에 자고요. 좀 일찍 자면은 뭐 아홉 시에도 자고, 예, 정말 피곤하면 뭐 이제 그 전에도 얼른 애들 이제 밥 차려주고, 어, 엄마는 먼저 들어가서 잘래.
음, 네. 어, 네. 음, 음, 네.
그러고서는 이제 자기도 하는데 거의 대부분 평균적으로 한 열 시, 좀 늦으면 열한 시 그때쯤에 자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러고서 이제 새벽 알람은 이제 제가 세 시에 맞춰놨는데, 네.
세 시?
<laughs> 예, 세 시에 맞춰놨는데, 어, 세 시에 저도 지금도, 음, 못 일어날 때도 있어요.
오,
예, 근데, 어, 뭐 이렇게 막 심각하게 나는 이러면 안 돼!
음,
막 이러면서 그러진 않고, 그냥 못 일어나면은 다시 또 이, 어, 이제 뭐 그 다음날 다시 도전하고 다시 도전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세, 세 시로 일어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예.
어, 세 시간. 그러면 하루에 한 다섯, 여섯 시간 정도 주무시는 조금 수면 시간이 적진 않나요? 그 정도면은?
어, 그래서 저는 낮잠을 좀 자요.
낮잠을 주무시고, 어,
네. 새벽 기상 하는 사람들은 저뿐만이 아니고 대부분 이제 여러 책에서도 많이 봤는데 낮잠을 꼭 주무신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낮잠은 근데 어, 사람들이 대부분 많이 얘기를 하시는 게 어, 보상 심리가 생기는 거예요. 예, 나는 밤에 조금 잤으니까 낮잠을 낮잠으로 보충해야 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게 되면은 좀 어, 낮잠 시간이 길어지면 어, 몸이 늘어져요.
음, 네, 음, 어,
예, 몸이 늘어져서 자도 자도 계속 피곤해요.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근데 그때 아, 나는 새벽 기상 포기할래 이렇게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음, 그거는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자야 돼요.
음, 네, 삼십 분 이내로.
예, 삼십 분 이내로 자야지 이게 몸이 어, 삼십 분을 넘어가면 어, 밤잠으로 인식을 한대요.
음, 음, 음. 아, 그러겠네요.
예. 그래서 뭐 밤잠은 우리가 한 시간, 두 시간 자도 되게 피곤하잖아요. 예, 그렇게 몸이 계속 늘어지는 거예요.
음,
예, 낮 한 삼십 분 이내로 일어나면 어, 되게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어요.
음, 네. 어, 그것도 궁금한 게 어쨌든 세 시에 일어나시면 그때부터 어쨌든 뭐 한 일곱 시, 여섯 시까지 그 시간 동안 뭐 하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시는 거예요? 세 시부터?
어, 그 제가 어, 기존에 이제 했던 루틴들 중에 하나가 음, 아침에 일어나면 유튜브 영상부터 봐요.
네.
예.
어,
<laughs> 유튜브 영상이라는 게 어, 그냥 다른 거 보는 게 아니라 어, 막 동기부여 영상들, 예, 이런 거 막 그 왜 마이클 싱어라든지 뭐 이렇게 뭐 조, 조셉 머피 뭐 이런 이런 명사들 있잖아요.
음, 어, 네. 음, 음, 어, 네네. 음,
명사들이 이렇게 짧게 짧게 주는 메시지들이 있거든요. 예, 그거 한 편씩 보고 나면 그래 나 오늘도 똑바로 살아야 돼 막 이러면서 어, 제가 막 저한테 동기부여를 막 주는 거죠.
음, 음, 어, 맞아, 맞아.
그런 걸 보면서.
네,
예, 근데 사람들이 이, 어, 유튜브 보지 마라 하잖아요. 근데 그 유튜브 보지 마라는 거는 어, 왜 그 가십거리들, 연예계 뭐 그런 가십거리들, 뭐 이런 그냥 뭐 시간을 이제 버리는 그런 영상들, 예, 이런 건데 어, 제가 보는 동, 동기부여 영상들이나 아니면 책에 대한 내용들 이런 거는 어, 사실 이게 어, 그런 쪽이 아니고 음, 뭐라고 해야 될까?
네, 네. 그렇, 네, 그렇죠. 네. 음,
그 오디오북처럼 예, 우리가 이제 어, 귀로 듣고 막 옛, 옛날에 이제 그 카세트 테이프를 가지고 다니면서 이어폰을 끼고 들었다고 하잖아요.
음, 네.
예.
음,
그런 내용, 그런 쪽이니까 어, 여러분들도 한번 아침마다 일어나서 그거를 루틴을 잡아보시면 어, 좀 더 어, 삶을 좀 열심히 <laughs> 살게 되는, 예, 그런 효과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예.
음, 그 유튜브 영상 보시고 또 그다음에 하는 일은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 필, 필사를 하는데요.
아, 필사, 책 필사하는 거?
예, 예, 아, 아, 필사도 하고 책 필사도 하고요. 그리고 요즘에 또 새로 하고 있는 게 백 번 쓰기를 하고 있어요.
음, 아, 네네.
예. 어, 요즘에 이제 저의 이제 그 새로운 계획이 돈 많이 버는 거예요.
어, 저 부자 누구나 꿈이죠. <laughs>
<laughs> 이제 부자가 되는 습관을 들였으니, 그리고 책도 나왔으니, 어, 이제 제가 원하, 원하고 있던 일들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결과물로 마, 만들어지니까, 어, 부자도, 부자가 되는 것도 이제 저의 결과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어, 음, 아, 너무, 너무 좋네요. 어, 너무 좋네요.
네. <laughs> 그래서 그 중에 하나, 예, 열심히, 어, 백 번 쓰기를 하면서, 음, 나는 월천 번다.
네. 음,
<laughs> 이렇게, 예, 지금 한 십 몇, 십이 일 차인가 정도 됐는데, 어, 원래 이게 저번 달에도 했었어요.
음, 그런 목표를 이렇게 다져가시는구나. 네.
저번 달에 했는데, 어, 하다가 말다가 흐지부지, 새로, 이것도 새로운 습관이니까 하다 말다 흐지부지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어, 각성하고 다시 마음을 다지고 <laughs> 다시 새로 도전을 해서, 예, 한번 백 일을 채워보려고 하고 있어요.
아, <laughs> 네. 네. 네.
예.
야, 우리 이렇게 뭐 이게 책 내는 꿈도 이루어, 이루셨듯이 지금 하고 계신 그 부자의 꿈도 이렇게 매일매일 하다 보면은 이루어질 것 같네요, 정말.
네. 이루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아이고, 너무 좋네요.
네.
그 마지막 질문은 이렇게 뭐야 이렇게 새벽 기상을 하기 전과 후가 달라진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
예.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음, 새벽 기상을 하게 하, 할 때는 제가, 어, 지금 우, 우주최강 꿈메이커라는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어, 그 전에는 제가 다른, 어, 이 책에도 잠깐 언급이 됐었어요.
음.
다른 모임에서 제가 부운영자로, 어, 꽤 오랜 시간 동안 활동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서 제가 새벽 기상 습관도 드리고, 뭐 책 읽는 습관, 뭐, 어, 물건을 비우는 미니멀리즘, 예, 이런 것도, 어, 계속 계속 이제 활동을 하고, 어, 가계부 쓰는 것도 하고, 예, 여러 가지 이제 습관을 들이는 게 너무 재밌어서 안 되던 게 되니까, 그리고 이제 내가, 내가 이제 생각만 하고 있던 것을 직접 실천을 하고 이런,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다들 너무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
음. 가계부 쓰고. 음. 음.
그래서 따라 하시고 따라 하시고 그러는 게 너무 재밌어서, 어, 그 거기에서 활동을 되게 즐겁게 했었는데, 음, 그러면서 저를 따라, 저, 저를 이제 처음에 시작은 제가 했지만, 어, 그걸 보고 다른 분도 다시 도전하시고 도전하시고, 예, 그렇게 따라오시는 게, 어, 저는 또 되게 보람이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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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저를 바꾸자고 했던 일들이, 예, 다른 사람께 그렇게 영감이 된다는 게 정말 보람이고, 또 책임감도 <laughs> 이제 생기고, 예, 그렇게 또 하루하루 또 열심히 새벽 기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아, 그렇죠. 음.
<laughs> 네.
음. 맞아요. 모든 리더들이 어쨌든 자기 그런 경험과 결과를 통해서 또 주변에 있는 분들께 영향력을 끼치고 하는 게 가장 큰 보람이고 기쁘지 않, 기쁨이 아닌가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너무 어쨌든 귀한 일을 하고 계시고 정말 또 그런 이제 본인의 활동과 경험을 통해서 또 책, 책도 내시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어쨌든 이 새벽 기상이라는 것을 노하우와 방법을 전달하시면서 이렇게 또 귀한 시간을 마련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너무 또 칭찬을 드리고 싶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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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새, 책이 나오고 나서, 어, 미라클 모닝 모임을 운영을 하다가 책이 나오고 나서, 어, 굉장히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laughs> 겹쳐져서, 어, 미라클 모닝 모임을 이제 잠깐 중단을 했었어요.
네네. 네. 어, 어, 네네.
예, 그러고 나니까, 어, 아침에 일, 일찍 일어나서 주무셨던 게 사라지니까 저도 되게 루즈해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 뭐 늦게 일어나는 날은 뭐 아침에도 일어나기도 하고 막 그런 적이 있었어요.
어. 아. <laughs> 네.
예. 근데 이게 좀 시간이 지나 길어지다 보니까 어 되게 하루가 짧아지더라고요. <laughs> 하루가 되게 어, 길게 살던 거를 확 줄여지니까 어, 다시 새벽 기상을 해봐야겠다.
그러시겠네요.
그리고 다시 그 전처럼 열심히 살아봐야겠다.
음.
그렇게 어, 생각이 들어서 다시 이제 해빗 모임이라고 지금 새로 만들어서 어, 몇 분이서 같이 가, 하고 있는데, 예, 그 그 분들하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시 세워가는 그런 모닝 루틴들이 또 되게 자존감도 살아나고 또 내가 열심히 살고 있다는 그런 증거도 되는 것 같고, 예, 그렇게 어, 하고 있고요.
어. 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지금은 어, 새벽 여섯 시마다 어, 저희 아이들과 같이 새벽 공원을 걷고 있어요.
어. 어, 애들도요?
예, 애들 깨워서 <laughs> 깨워서 같이 가는데 지금은 아, 처음에는 되게 애들이 힘- 일어나기 힘들죠.
어. 어. 네. 그렇죠. 애들 힘들죠.
예, 그래서 보상을 걸었어요. 예, 우리 큰아이는 아이폰, 작은 아이는 닌텐도 칠.
어. 어. 어.
이렇게 처음엔 백 일을 걸었는데 어, 못, 못 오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오십 일로 잘라가지고 오십 일 너가 이거 쭉 연달아서 성공하면은 너에겐 이것이 어, 주어질 거야 라고 이제 얘기를 했죠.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하고 있어요.
음. 네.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어, 큰아이는 한 번 실패했어요. <laughs> 아니, 아니, 원래 몇 번 실패했는데, 그래서 몇 번 봐줬는데, 이제 그 다음에는 안 되겠더라고요.
아. <laughs> 네.
그래가지고 너 내일부터 다시 일 일차야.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니까, 어, 걔는 이제 한 이틀, 삼 일 요 정도 됐고, 작은 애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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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laughs> 지금 기대에 부풀어서 열심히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또 자녀분들에게도 이렇게 어떤 그런 새벽 기상에 대한 거를 또 경험시켜주고 계시네요. <clears throat>
네. 어우, 애들이, 어, 어, 내가 문, <laughs> 어, 제가 새벽, 새벽 기상을 하면은 따라한다 그래서, 어, 따라하겠거니 하고 저는 새벽 세 시에 일어날 때까지 제 애들은 안 따라하더라고요.
네. 네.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어, 더 이상 너희들의 자유의지로만 둘 수는 없다.
네.
왜냐면 학교를 자꾸 지각을 하니까, 어, 아침마다 애들이랑 싸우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아, 맞아, 맞아요. 힘들죠.
그래서, 어, 새벽 기상 너네도 한번 해봐라. 그렇게, 어, 이제 시키게 됐죠.
음.
그, 그 선물과 그리고 그 그날 안 나가면 오늘 하루 핸드폰 없어. <laughs> 그러니까는 또 마지못해 막 따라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이제 좀 많이 익숙해진 것 같아요, 애들한테도.
아, 그 애들한테 참 이렇게 좋은 영향을 주고 계십니다.
네.
자, 이럴 줄 알았어요. 이렇게 인터뷰를 많이 안 해셔, 안 해보시면 처음에는 하다 보면 아우, 저는 뭐 할 말이 없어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게 안 끊으면 계속 이어집니다. 예, 두 시간도 하고 얼마나 말씀들을 잘 하시는지 저는 너무 많이 경험을 해봐서 잘 알고 있고요. 오늘도 예, 역시나 시간이 지금 굉장히 많이 흘렀는데도 말이 끊이지가 않네요.
음. 아, 잘하고 있는 건가요? <laughs>
예, 이거 뭐 편집도 할 거 그냥 그대로 쭉 나가면 됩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야, 아무튼 뭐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이런 새벽 기상이라는 걸 통해서 이게 귀한 일을 하고 계시고, 뭐 우리 사람이 왜 이렇게 새벽 시간에 되게 집중이 잘 되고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시간에 많은 분들이 운동도 하고 책도 쓰고 글도 쓰고 하시는데, 정말 그런 거에 또 이 시간에 대한 가치를 전하는 매우 귀한 일을 하고 계셔서 늘 이렇게 응원하고 격려드리고요, 칭찬드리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이경진 작가님께 이 책 두 권 우리 많은 분들 함께 한번 보시면서요, 우리 또 좋은 동기부여 에너지를 받으시기를 바라면서 우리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